안녕하십니까. 예보관 조익현입니다. 오늘은 고기압 가장자리에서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내일 중부지방은 가끔 구름 많겠고 남부지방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에 내륙지방을 중심으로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당분간 내륙지방을 중심으로 낮 기온이 삼십 도 내외를 웃도는 곳이 많겠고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겠습니다. 날씨 관련입니다. 현재 지상 일기도를 보면 우리나라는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있습니다. 내일 공아홉 시 예상 일기도를 보면 내일 우리나라는 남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내일은 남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중부지방은 가끔 구름 많겠고 남부지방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에 내륙지방을 중심으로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당분간 내륙지방을 중심으로 낮 기온이 삼십 도 내외를 보이는 곳이 많겠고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겠으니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